시우야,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앉아봐. 자. 자. 시우야. 자. 딱 네 가지가 있어. 자, 노란색 주세요. 노란색. 노란색 주세요. 요 중에서 노란색 주세요. 노란색. 노란색 주세요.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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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주세요, 여기. 이거 아닌데. 노란색 이건데. 이거 잘했어. 초록색 줘봐, 초록색. 아니, 이거 말고. 초록색 줘봐, 초록색.
엄마.
잘하네. 잘하네.
이제 10분만 찌면 돼.
초록색 줘봐, 초록색. 초록색. 자, 아이스크림. 냠냠냠냠. 시우, 자. 자, 다시. 시우야. 이거 분홍색, 노란색, 초록색, 어? 갈색. 오케이? 초록색 주세요, 초록색. 아. 시우야, 그거 왜 꺼내는데? <laughs> 왜 꺼내는데? 시우야, 초록색 주세요, 초록색. 어? 어디 가는데, 니? <laughs> 어? 만지면 안 되는데? 만지면 안 되는데? 만지면 혼난다. 자, 일로 와. 시우, 다시 일로 와. 아빠한테 오세요. 여기 앉아. 아빠한테 앉아. 자, 초록색 주세요, 초록색. 그렇지, 잘한다. 시우야, 분홍색 주세요, 분홍색. <laughs> 못 찾겠나? <laughs> 시우, 춤 한번 춰봐. 어? 시우, 춤 한번 춰봐. 시작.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해봐. <laughs>